해파랑입니다.
부산에 가면 해파랑.
부산에 오면 해파랑을 찾으세요. 해파리만 찾으면 됩니다. 부산에서 해파리 찾으시면 됩니다.
부산 태종대 태종사 대웅전입니다. 2025년 7월 5일부터 7월 13일까지 태종사 경내에서 2025년 꽃문화 수국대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자, 부산의 수국은 태종대가 최고였는데 몇 년 동안 생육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축제가 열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몇 년 만에 지금 다시 태종대 태종사 수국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엄청난 수국 나무들이 있는데 한참 때보다는 아직은 조금 못한 것 같습니다. 옛날에 한참 때 완전히 수국밭에 수국이 엄청났었는데 수국이 조금은 아직까지 조금 못한 것 같습니다. 날씨가 지금 무척 덥죠. 오늘 7월 6일인데 무척 더운데도 아직까지 수국이 생육이 100%는 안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피고 있는 거 보이죠? 이제 피고 있는 것도 보이고, 꽃이 피고 있는 거 보입니다. 아직까지 100% 생육이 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태종대 태종사 수국축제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오셨거든요. 주말을 맞이해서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 날씨가 무척 무척 많이 덥습니다. 곳곳에 포인트들이 있긴 있는데, 예. 해파랑TV가 해마다 여기를 수국 보러 오는데 그래도 그나마 올해가 조금 낫긴 낫습니다. 작년하고 재작년은 거의 없었거든요. 거의 없었는데 올해 조금은 낫습니다. 태종대 태종사 수국축제 대웅전이고요. 자, 보시면 2025년 수국 꽃 문화축제 7월 5일부터 7월 13일까지 잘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7월 6일 트로트 메들리 가수, 색소폰 앙상블, 한국 불교 무용, 어쿠스틱 공연, 치어리더 공연이 있네요.
금요일날 우리가 식물차를 주셨으니까.
자, 그리고 태종대 태종사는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사찰이랍니다. 여기 부처님 진신사리 탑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완전한 열반에 드신 후 수습한 사리를 인도의 8나라가 똑같이 분배하여 탑을 세워 안치하였는데, 그중 마가다 왕국은 라자가하에 사리를 안치하였는데 2세기 뒤 아소카 대왕이 그 사리탑을 해체하여 인도 전역에 사리를 나누어 안치하게 됐는데, 그 사리 중 일부가 마한다 장로와 상가미타 비구니를 통해 스리랑카에 전해지게 되었고, 이렇게 경건하게 2500년간 모셔오던 신성한 사리를 스리랑카 정부에서 우호의 뜻으로 부처님 진사임을 밝히는 인증서와 함께 우리나라에 증정하였고, 이 소중한 사리를 불기 2527년 1983년에 소비타 대장로 스님께서 새로운 인연처인 이곳 태종사의 도승 큰 스님에게 전달하여 사리탑을 세우고 봉안하게 된 것이랍니다. 이러한 인연을 지닌 오색찬란한 부처님의 진사리에 예배드려 깨달음을 이루게 하는 등불이 되고, 이러한 인연으로 모든 중생들이 행복하고 건강하며 지혜와 복덕이 구족이랍니다. 여기 오시면 진신사리탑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부처님 진신사리탑입니다. 수국도 보러 오시고 부처님 진신사리탑도 보러 오십시오. 부처님 진신사리탑입니다. 수국도 보러 오시고, 수국도 보러 오시고 진신사리탑도 보러 오십시오. 네. 자, 태종대 수국 사진 찍는 포인트에는 사람들이 들어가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같이 왔으니까. 언니 어디 갔어?
나 찍어.
언니 안 보이네.
꽃들이 꽃들이
꽃인지 사람인지.
아직까지 이렇게 만개는 하지 않았습니다. 보시면 요 뒤에는 꽃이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꽃이 안 폈습니다. 꽃이 안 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직 꽃이 안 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더 지나야 만개할 것 같아요. 아직 한 일주일 이상은 더 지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해파랑TV 태종사에서 수국 발육 현황을 보고를 드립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국이 아직 안 올라왔죠. 여기는 한두 개 정도 피어 있고, 여기도 전체 수국밭이라 수국이 엄청 많은 곳인데 그 수국이 많이 안 보입니다. 네, 아직까지 조금은 더 지나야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도 수국 축제를 맞이해서 2025년 수국 꽃 문화축제를 맞이해서 많은 분들이 태종사를 찾고 계십니다. 자, 시간 나셔서 태종사 수국도 보러 오시고 부처님 주비사도 보시고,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해파랑TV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편의점 있잖아요.